우리 회사의 대외 영업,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하시죠? 오늘 로드리 아크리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공고가 뜨기 전에 하는 영업이 사전 영업인데요. 우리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공고가 날 수 있게 미리 네트워킹하는 작업입니다. 공식적으로 공고가 뜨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공고 이후 영업 담당자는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고객에게 전화를 걸거나 미팅을 통해 요청사항 확인은 물론 우리의 어필점도 확보합니다. 제안 담당은 영업 담당자의 정보를 취합하여 제안서를 작성하고 가격 종합 후 입찰을 진행합니다. 이후 제안 작업이 완료되면 제안서를 제출하게 되는데요. 제안서 제출 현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제 저희가 준비한 제안서를 제출하고 평가를 받기 위해서 기다려야죠.
많이 긴장됩니다. 제출을 하고 좋은 결과로 회사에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드디어 제출을 했고요. 이제, 이제 정, 정말 중요한 이제 결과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도 좀 사고 없이 제안서 제출 잘해서 마음이 좀 후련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제안서 제출이 끝나면 영업의 꽃인 제안 발표, 피티를 하게 됩니다.
교과서 콘텐츠 구동에 대해서도 미리 검증하여 보았습니다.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 제공하는 교과서와 실감형 콘텐츠인 에이알, 브이알 삼백육십 도.
피티 결과에 따라 우선 협상 대상자가 결정나는데요. 선정되어도 끝이 아닙니다. 고객사와 기술, 가격 등 세부 사항을 최종 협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생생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현장에 있는 영업 담당자를 만나러 가볼까요?
처음으로 이제 대외 영업을 하면서 우선 협상자로 이제 선정이 되었습니다. 많이 긴장도 되고 부담도 컸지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많이 도와주신 상사분들이나 주변 동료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고객사 쪽이랑 이제 기술 협상을 하고 계약하는 단계가 남아 있는데 앞으로 삼 년 동안 이 프로젝트 활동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고객들과 협상을 우리 회사 쪽에 유리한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교보문고 온라인 쇼핑몰 고도화 사업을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약 사 주간 기술협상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책을 사는 인터넷 교보문고라는 피씨 환경과 모바일 환경을 재개발하는 사업입니다. 볼륨은 작지만 퍼블릭 클라우드와 private PaaS 환경에 올리기 때문에 commerce 업계에서 굉장히 저희 사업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많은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타 부서에 많은 협조를 요청을 드렸고 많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큰 사업은 일 년 전부터, 작은 사업은 육 개월 전부터 영업이 진행됩니다. 공고가 나면 회사 관점에서 본 사업에 대한 수주 전략이라든지 제안 전략이라든지 원가 분석이라든지 이런 관련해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영업은 만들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객, 당사 직원, 파트너사 간의 팩트 연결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롯데정보통신 송인기입니다. 물품계약 응답서 지금 송신했거든요. 증권 발급 전자로 됐으니까 확인되시면 그 승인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팀장님. 지금 조달에 통보 다 했고요. 응답서 보냈습니다. 조달에서 확인하고 그러면 오늘 체결되는 걸로 그렇게 다시 문서 드릴 거거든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팀장님. 네, 예.